17번부터 4개. X는 양수인데 fx가 뭐 다 만족을 하는데 1, 2에 x에 gx 얘가 얼마냐 라고 물어봤는데 모든 양수에 대해서 가조건 gx는 1부터 x까지 t분의 dt 일단 얘부터 시작을 할 건데 이건 물어보는 거니까 명준 뭐부터 하고 싶냐 명민아? 가조건 뭐부터 하고 싶어?
1 넣기.
그지? 이건 정해져 있죠. 정적분으로 정해져 있는 함수에서. 그지? 가조건에 x에다 1을 넣으시면 g1은 얼마야? 당연히 0인 거 이해할 거고. 그지 준원? 그 다음 준원 뭐 하고 싶어?
2.
미분하고 싶어야지. 그지? 그지 준원?
네.
그지 정현아?
네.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 G'x는 어떻게 돼? T분의 얼마? F에 뭐? X제곱 이렇게 되나?
밑에도 X.
그니까 말이야. 수업을 잘 듣고 있나 한번 본 거야. 일부러 틀리게 쓴 건데. 아무튼 그 다음에 이제 뭐 하고 싶어야 돼? 정현아, 그 다음에 뭐 하고 싶어?
밑으로.
어? 얘가 얼마인지 물어봤거든? 1부터 2까지 저게 얼마인지 물어봤는데 순서를 이쁘게 쓸까요? 이렇게 맞춰 쓰고 시작하면, 그지? 이건 이제 부분적분 하겠다는 얘기인데, 그지? 그적미적 하겠다는 얘기야, 그지? 그적 미적 이거 하겠다는 얘기인데, 그지? 뭐 그대로 적분이니까 그대로 뭐 적분하겠다는 얘기고, 적분 구간 달아주시고,
근데 GX는 다항함수로 본 거예요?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 그래서 다항함수로 취급하겠다는 얘기고.
순서 바꾸면 돼요.
어?
순서 바꿔서 해도 돼요.
바꿔서 한번 해봐. 난 이렇게 했는데.
네.
근데 이걸 미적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치? 프라임이 있으니까. 그치? 그래서 지금 미적을 하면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미적 이렇게 될 거고, 그지? 그럼 이제 뭐 대신에 g prime x 대신에 이거 넣어주세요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그지? 그 왼쪽은 좀 정리를 하면, 그지? 두두두두둥 뚱 넣으면, 그지? 일단 G1은 0이니까 이건 넣는 건 의미가 없고, 그지? 요것만 일단 넣으시면 어떻게 돼? 4의 절반이니까 2배의 G2 이렇게 될 거고, 그지? G2는 문제에서 줬고, 그지? 그 다음에 얘는 정리하시면 어떻게 돼? 이것도 적분하면, 적분 또 했나? 1부터 2까지 일단 요걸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 여기다 집어넣으면 x 하나 날라가고 2분의 1 빼주고, 그지? f에 얼마? x제곱 써주고 x 하나 남나? 이렇게? 산수 맞냐? 나 산수 이쁘게? 네. 네? 그럼 이제 우리 뭐만 정리하면 돼? 이것만 정리하면 돼? 그지? 그럼 얘도 또 뭐 하면 돼? 얘도 그적 미적 한번 또 해달라는 얘긴데. 2분의 1을 이렇게 꺼내놓고, 그지? 꺼내놓고 다시 한 번만 잠깐 정리하면, 그러면 어떻게 돼? 그적, 미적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고, 정면 되고,
네.
그적 미적 또 하는 건가? 와, 치환이 훨씬 빠르겠네요. 요값을 찾아야 되는데, 그지? 그지? X제곱을 뭐라고 하면, x제곱을 t라고 하면, 그지? x제곱을 t라고 하면 이거 미분하면 2x는 얼마? Dt, dx 이렇게 될 거고, 그지? 그럼 치환한 식에 의해서 얘는 어떻게 돼? 1부터 2까지니까, 1부터 2까지니까 얘 1부터 4까지가 되지. t는 1부터 어디까지? 4까지. Ft에 dx에 2x까지 들어가면 여기 넣어주면 얼마? 4분의 1 써줘야 되나? dt에 4분의 1? 산수 맞냐?
준원 되고? 정현 돼? 너무 따라와. 지금 이 값이, 이 값이, 이 값이랑 다 같은 거니까. 그지? 근데 문제에서 지금 얘를 줬지? 얘가 얼마야? 12분의 여기가 12, 12개. 그지? 그럼 최종 정답은 얘가 얼마라고? 4니까 여기가 8일 거고, 그지? 얘가 12니까 4분의 1 때리면 3일 거고, 답은 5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준원 돼?
네.
18. 18. 모든 실수에 대해서, 그지? Fx는 양수다. 가조건, 나조건에 fx는 integral 1부터 x까지 x-t에 f'-t에 dt 플러스 x다. 그지? F3이 얼마냐 라고 물어봤어. 그지? 일단 뭐부터 할 거야? 전개부터 한번 할 거야. 그지? 전개하기 전에 1부터 넣으시는 게 맞겠죠? 그지? x에 뭐부터 넣어? 1부터 넣으면 f1은 얼마? 얘는 0이니까 이거 끝에 있는 애 이거 하나 살아남아줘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지 명준? 전개. 힘차게 전개. Fx는 x는 변수니까 상수니까, 그지? X는 나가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t는 못 나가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전개만 한 거니까 x 달아주셔야 되고. 그지 정현? 정현아 그다음 뭐 하고 싶다고?
얘를 아, 미분이요.
미분. 1 넣었어요 아저씨. 여기 갔다 왔어?
네, 잠깐만.
미분 가시면 어떻게 되나요? F'x는 그지? 미분 그대로 <clears throat> 미분 그대로 그대로 미분, 그 다음 미분 퐁당 빠지기, 이렇게 되나? 여기까지 되고. 산소 뭐 틀린 것 같은데 틀린 게 없네. 그럼 이제 얘랑 얘는 빠질 거고, 그지? 그럼 요거만 정리를 좀 해줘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 명준. 그지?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 이거 적분하시면 small fx일 거고 x1 플러스 1 누가 f prime x가 이렇게 되겠죠.
F prime x는 넣으시면 어떻게 돼? Fx 마이너스 얼마? F1 플러스 1 이렇게 되는데 얘가 빠져? 옆에 돼? 이거 나눠주고 싶어야 되지? 그지? 그러니까 fx분의 뭐 f prime x 얘가 얼마? 1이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얘가 1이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 준하나 뭐 하고 싶어 여기다가?
치환.
에이씨, 양쪽 적분을 걸겠다는 얘긴데, 그지? 이게 지금 그대로 미분이잖아, 내려왔을 때. 그러니까 ln 계열 미분이잖아, 그지? 그지? 굳이 얘기하면 여기다 이렇게, 그지? integral 하나 걸어주세요. Integral 걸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지? 왼쪽 적분하면 얘는 뭐야? Ln의 뭐? Fx. 그지? 그래서 얘가 있는 거야. 별거 아니지만. 그지? 진수 조건 때문에. 그지? 얘가 뭐랑 같은 거야? 그럼 얘는 x 플러스 얼마? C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근데 f1이 1이잖아. 그지? f1이 1이니까 여기다 뭘 넣으면, 여기다 x에다 얼마를 넣으면 1을 넣으면 좌변이 0이니까, 그지? 이 c는 얼마여야 돼? 마이너스 1이어야 되죠. 그지? 그럼 이제 fx 물어봤으니까 로그 돌려주세요. 지수로 돌려주세요. 2에 이거는 얘. 그지? 그럼 결국 fx는 누구? 2에 얼마? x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거 정현이가 맞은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까?
네.
알고 맞았냐?
네, 똑같이 풀었어요.
구자. 그지? 이렇게 준원 되고.
네.
19번. 19번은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fx가 a2의 x제곱에 플러스 b2의 마이너스 x제곱이 1에서 극소값 2를 가질 때 이거 이렇게 뭐 넓이를 물어봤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 그지 정현?
네.
일단 A부터 찾아 B부터 찾을 수가 있는 이지수가 두 개인데 식이 두 개 나오는 개념이잖아 이게 지금. 그지? 지금 뭐 F'에다가 1을 넣으면 0인 거고, 그지? X에다 1 넣으면 얘는 얼마 나와야 돼? 극소값이 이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 그지? 그럼 이제 당연히 이제 뭐 미분 F'x는 어떻게 돼? 미분 변함이 없을 거고 여기만 마이너스 잡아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지? 그러면 x에다 1 넣으면 어떻게 되냐?
네.
A 2 마이너스 얼마? 어떻게 쓰면, 어떻게 써야 예쁘지? 어떻게 써야 예쁘지?
이게 0인 거고 식 하나는. 그지? 그 다음에 x에다 얼마 넣으면 1 넣으면, 그지? X에다 1 넣으면 얼마? A2 플러스 얼마? B2에 마이너스 1. 얘가 얼마? 2개 2. 그지? 연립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clears throat> 일단 빼? 아, 일단 더해. 일단 더하시면 2개 A2는 얼마? 2개 2니까 따라서 A는 얼마? 1 이렇게 될 거고, 그지? A가 1이야. A가 1이면, 그지? A가 1이면 B는 얼마냐? 암산 가능? A가 1이면, 그지? 2 마이너스 얼마? 2분의 B. 얘가 0 이렇게 되는 거니까 2분의 B는 이렇게 되면 B는 제곱이겠죠? <coughs> 추론되고.
네.
그럼 이제 AB는 찾았으니까 fx식 정리 한번 다시 한번 하고, A가 1이야. A가 1. 아, 어떻게, a가 1 B 제곱 이렇게 돼? 이걸 미분치고 그려줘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치? 이거 미분치면 아까 어떻게 되는 거야? 2의 x제곱에, 그치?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x 플러스 2 이렇게 돼? 그치? 그럼 얘가 0이 되는 애를 찾아야 되는데, 찾는데 문제 써 있었어 사실. 그치? x에다 얼마 넣으면 1 넣으면 0이야? 맞아, 나 산수? 굳이 이거 그래프 미분 안 칠게요. 얘가 그래프가 문제에서 x에다 0 넣으면 얼마냐 이거? X에다 0 넣으면 0, 0, 2의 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나? 그지? 그럼 대충 한 요쯤 있나봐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지? 극소값이 1 넣으면, 그지? x에다 1을 넣으면 뭐 여기쯤 있나봐. 그래서 아래로 볼록 개형을 갖고 있나봐 이런 개념인 거거든. 똑같이는 안 그려질 텐데 이렇게 1, 2개 2, 2, 2 이렇게 그려질 거고, 그지? 근데 문제에서 이제 뭐라 그런 거야? 문제에선, 그지? 넓이지. Y는 2의 2 이 부분과, 그지? Y축으로 둘러싸인 어떤 부분의 넓이야? 사실 이 부분 넓이죠. 준원되고, 그지?
네.
그럼 이 부분의 넓이는 못 구해. 그지? 정적분에서 직사각형 빼야죠. 그지? 그러니까 얘는 integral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0부터 어디까지? 1까지. 그지? 0부터 1까지 정적분을 구해서 사각형 하나 빼면 되지. 그럼 0부터 1까지 fx 이거니까 얘는 fx 이거 쓸까요? 이거에 2에 마이너스 x 플러스 2 이거를 정적분해서, 그지? 여기서 얼마 빼면 돼? 이거 빼시면 되네요. 정연되고, 그지?
네.
이거 적분은 뭐 심플하니까 이거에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x 플러스 2 0부터 1까지 이거 빼시면 되는 거고, 1 넣으면 얼마냐? 여기다 훅 쓰면 1 넣으면 1 넣으면 이렇게 되나? 1 넣으면? 그지? 0 넣으면 어떻게 돼? x에다 0 넣으면 x에다 0 넣으면 x에다 0 넣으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그지? 요거 요거 빠지고 요거 마마뿔, 그지? 그래서 답은 얼마? 답은 2의 제곱 마이너스 2 얘 답이겠죠.
근데 얘는 y로 바꿔서 못해요.
굳이 y로 바꿀 필요가 있어요? 역함수를 돌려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잖아. 그지? 그럼 이제 얘가 로그가 되겠죠. 정말 이게 로그로 돌릴 수 있나 모르겠네. 합쳐져 있어서 따로 곱의 형태가 아니어서 결국 안 될 거란 얘긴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잖아. 20번 라스트 20번. 20번에 fx가 0이거나 x제곱의 lnx거나 0부터 t까지는 t 이상의 이건데, 그지? 이거에 누구를, 이거에 최대값을 뭐라고 했을 때 gt라고 했을 때, 그지? 어디부터 어디까지? 1부터 2까지, 1부터 2까지 gtdt 루트 2분의 p 플러스 2분의 q. P하고 Q를 물어보고 있는데, 네? 일단 이 그래프를 좀 그릴 수 있냐? 일단 이건 이 그래프를 그릴 수 있냐라고 물어보는 거거든. 그지? 어쨌든 fx의 한 부분이니까 fx를, 그지? fx를 x제곱의 lnx라고 했을 때 얘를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이거 미분하면 거 그냥 빠르게 좀 정리하면 이거 미분하면 1-2lnx의 x세제곱이 돼. x 하나 약분치고 그러면, 그지? 그럼 얘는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얘는 도함수가 x가 얼마일 때? x가 얼마일 때 되니? 1, 2분의 1 루트 2? 그지? 그러니까 여기가 루트 2 이렇게 될 거고, 이거 뭐 이런 식으로 지나가겠죠? 그지? 증가 감소 이렇게 될 거고, 영준 되고.
그럼 당연히 x는 양수에서만 이루어지는 애들이니까. 그치? 그러면 이 fx식이 어떻게 정리가 된다는 얘기야? fx식이, 그치? 요거 하나만 잘 이해하면 되는데, 응? 2의 제곱에서 극대, 그지? 그 다음에 x가 0일 때, 그지? X가 0일 때 뭐 값은 없어. X가 0일 때 이렇게 해서 결국 이렇게 그려질 거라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 아까랑 비슷한 그림인데, 그지? 극대 여기 얼마? 루트 2, 그지? 루트 2를 넣으면 이것은 얼마가 나오냐면 산수니까 2, 2분의 1 요 값이 나와요. 그지? 이게 지금 fx 개념인 거거든. 정현?
네.
그지? 근데 이제 문제에서 뭐라 그런 거냐면 0부터 t까지는 0이고 t 이상만 요게 존재라고 얘기를 했으니, 그지? 그럼 t가 어디 있는지 알아 몰라? T가 어디 있는지 모른다는 얘기거든. 그지? 그럼 예를 들어서 t가 여기쯤 있어. 여기 빠르게 그리고 지울게요. 이렇게 그림을 두 개 정도 그려놓으면 요 그림에서, 그지? 예를 들어서 지금 원래 이렇게 하나, 그지? 이렇게 하나 있어서 여기가 루트 2, 여기가 루트 2 이렇게 돼 있는데, 만약에 t가 여기쯤 있었어. 그지? 그럼 여기쯤 있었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냥 쭉 뭐라고? 쭉 0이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이렇게. 그지? 그지 정현?
네.
그지? 그럼 t 오른쪽은 뭐가 존재해? 이게 존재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 이렇게. 이해하시고? 그지? T가 어디 있으면? T가 여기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 T가 여기 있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쭉 0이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지? 그럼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요 값이 이렇게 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정연되고?
네.
그지? 그럼 결국 누구? 우리는 이 GT 그래프에 대한 개념을 식으로 정리할 수 있다는 얘기인데, 그지? 이 GT 그래프를 어떻게 정리할 수 있는 거야? 이 GT 그래프는, 그지? 이 t가 여기보다 작으면 무조건 최대값은 얘입니다. 그지? 그러니까, 그지? T랑, 그지? 루트 2랑 비교했을 때, t랑 루트 2랑 비교했을 때 이때 최대값은 무조건 얘. 그러니까 얘겠죠. 그지? 그러니까 2, 2분의 1 이렇게 되겠다는 얘기고, 그지? 이번에 t가 누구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거보다 크거나 같을 때, 요 그림이라는 얘기인데, 그지? 그때는 그거의 함수값이겠지. 이 ft가 있는데, 그지? 여기다 뭐는 값? t는 값. 그러니까 t제곱분의 얼마? lnt 이렇게 되는 거지. 정연되고?
네.
그럼 이제 끝난 거잖아요. 이것만 이해하시면. 이제 마지막에 이제 뭐 해달라는 얘기야? 이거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여기서부터 쭉 내려오시면 얘는 1부터 2까지니까 1부터 2까지니까 나눠줘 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 2로. 그지? 그럼 1부터 어디까지? 루트 2까지. 루트 2까지 무조건 얘죠? 정연되고?
네.
정연돼?
네. 네.
이렇게? 플러스 어디부터 어디까지? 루트 2부터 어디까지? 2까지. 얘는 누구? 얘.
t제곱에 얼마? lnt dt. 이걸 정리하면 쟤가 나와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지? 그럼 왼쪽은 전혀 문제가 안 돼요. 그지? 왼쪽은 적분하시면 그냥 얼마? 2개 2에 분의 1 t 이렇게 될 거고 1부터 루트 2 이렇게 될 거고. 그지? 근데 이게 적분이 안 될 거거든. 그지? 이게 지금 연습이 이거를 이게 적분이 잘 안 보일 텐데 준원아, 그지?
네.
이거 적분을 적분 구간이야 뭐 예상 달아주면 되는 거니까. 시간 변한 게 없어. 그지 명준? 그러면 지금 얘만 들고 나와서 조금 더 얘기를 하겠다는 얘기인데, 얘만 좀 들고 나와서. 그럼 얘는 덧셈으로 뜯어서 표현하겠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어디부터 어디까지? 루트 2부터 어디? 2까지. T제곱에 얼마? lnt-1 dt에 플러스 루트 2에 2까지 t제곱분의 1 dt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하면 미분해서 얘가 나오는 애, 미분해서 얘가 나오는 애, 얘를 거꾸로 찾겠다는 얘기거든, 적분을. 그지? 그럼 얘는 결국 어떻게 돼? t분의 마이너스 뭐 lnt 요걸 미분하시면, 이걸 거꾸로 미분해보면 정현?
네.
분모 제곱이잖아. 그지 정현?
네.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이거 곱미분, 아니 이거 분수함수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면 얼마? 마이너스 t분의 1 곱하기 1이지 이렇게. 그지? 그 다음 뭐? 좀만 있다 금방. 응. 까먹었어.
더하기 T야.
곱하기 t지? 미분 그대로. 그지? 그 다음에 플러스 그대로 미분하면 이렇게 되겠죠.
2T. 아, 네.
아니잖아 이렇게. 그래서 t제곱분의 lnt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다는 얘기. 그지? 요게 좀 안 보일 거라는 얘기고. 그지? 그럼 이걸 루트 2부터 어디까지? 2까지 플러스 얘는 미분 적분, 아니 얘는 뭘 미분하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t분의 1인가요? 맞나? 그죠? 그러면은 루트 2분의 2 이렇게 되는 거고. 그지? 그러면 얘하고 누구를 계산해줘? 이걸 계산해줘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지? 산수니까 그냥 쭉 넘어갈 거고, 이 정도, 요 마지막은. 그지? 그래서 요걸 정리하시면 루트 이걸 산수 정리하시면, 그지? 루트 2분의 얼마? 2 마이너스 2개 2분의 얼마? 5 이렇게 돼서 p가 2, q가 얼마? 마이너스 2분의 5 이렇게 나옵니다. 말도 안 되게 어렵진 않은데 산수가 어마무시하게 좀 많은 내용이에요. 그지? 그러니까 미적분에서 제일 중요한 건 아까 정현이랑도 웃으면서 얘기했는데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 봐? 문제는 좀 이따가. 뭐? 시간. 잠시만 대고 촬영.